어차피 키는 거니까. 일단 룰은 이렇게 뜨면 돼요. 이번 룰이랑 똑같아서. 오케이. 되나? 물량 먹어두고.
ファーストブラッド。
<laughs> 피에스인데 롤 해야 돼요? <laughs> 레전드? 먹었네. Go go go. <laughs> 뭐야? 하하. 쟤 왜 이리 빨라? 이쪽으로 왔긴 했는데 이런 아쉽네.
敵を倒しました。
Nice! 우리 bottom. Go 가는 중. Nice good. 오케이. 이득 봤어요? Good good. 아주 좋은 이득이었다. 평타. 터. 용 먹어둘게요. Bottom 이득 봤으니까 용 먹으는 게 이득이에요 사실상. 터. 평타. 사실상 눈에도 얘기되는데 <laughs> 눈은 이득 가능하니까. 뭐해 뭐해 이런? 공백.
敵を倒し ました。
Nice good. 호 좋아.
他に道はない。敵を倒しました。
오케이 good. 아주 좋아. 뭐야 들켰네?
敵を倒しました。
뭐야?
シャットダウン。
Nice. 뭐였지? 방금 뭘 본 거지? 뭐지? 뭐지? 나 방금 뭘 본 거지? <laughs> 레전드? 아주 좋은 레 아주 좋았다. 뭘 본 거지? 아주 좋아. 한번 빼줄게 차라리. 어차피 용을 얘가 유리해, 유리해서 피하고. 뭐야?
おしゃべりは終わりだ。
평타.
シャットダウン。
리븐아 빨리 피- 왜 시식이 다 못 맞추니? 리븐이 시식이 다 못 맞추네?
キリングスプリー。
아 잡았네. Nice. 뭐야 벌써 공원했다고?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Nice good.
ランページ。
빠르게 먹고 한번 미리 풀어줄게요. 오케이.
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。
오케이, 좋아요.
アンストッパブル。
Nice good.
敵を倒しました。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ダブルキル。
<laughs> 뭐야, 케이. 쟤 왜 이래? 뭐해?
シャットダウン。
평타, 형.
ダブルキル。シャットダウン。
초, 좋아. 아, 그, 아이피요? 아이피 그때 더 줘요? 난 처음 알았다. Nice! 어? 필이겠지? 아니네. 살리겠죠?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오케이.
敵を倒しました。
아, 일본어 만들려고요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마 가능은 하지 않을까요?
味方が 倒されました。
일본어를 좀, 좀 살짝 티어가 차이 날 수 있어요? 좀 잘하는 사람도 많아서, 일본어리.
味方が倒されました。
평타. 오케이. 위험했다.
ページ。
효, 위험했다. 고고, 갈게. 이거 될 것 같은데?
敵を倒しました。
평타.
敵を倒しました。
Nice good. Nice. 알이 좋아. 망. 잡냐? 고고 치고 있어. 평, 탕, 탕. 탕, 탕, 표. 평타, 어, 표, 표. 오케이. 좋아. 강타 스키.
エー
Nice. 이거 지진 않을 것 같은데? 이거 불, 블루 먹고, 어차피 블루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상대 어차피 블루 뺏으면 되니까. 미즈 같은 애들. 야, 씨. 앞비전을 해?
敵を倒しました。
어쩌? 바보네?
敵を倒しました。
평타, 터.
あなたが倒されました。
이런. 아유, 깜짝이야. 일단 쟤들 무난하게 잡았으니까 괜찮아요.
敵 を倒しまし た。
타!
ダブルキル。
오호, good.
シャット ダウン。
이제 나머지 안 잡. 나머지는 아마 카사딘 잡을 것 같은데? 카사딘 완개했네. 좋아. 아주 좋은 일이었다. 지지. 아주 좋은 세린이다. 아주 좋은 세린이었다. 허허. 무난한 육 키 사 대 십오, 십오씩.
サモナーが退場しました。
좋아요. 아주 좋아. 일단은 카사딘 잘해서 카사딘 드릴게요. 카사딘 주고 이십육 퍼센트 괜찮다. Good. 이십육 퍼센트 좋아요. 무난하죠. 원래 이십구, 이십구 퍼센트도 괜찮, 괜찮은데 딜량은 그나마? 그나마 괜찮은 느낌? 원딜도 딜량 나보다 딜 못 넣었어. 레전드. 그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